뉴스를 가져왔어요. 돈 되는 폐기물, 쓰고 버려지는 것들의 전성시대가 온다.
클릭할 것 같아요.
<laughs> 쉬었음 청년 40만 넘었다. 세대 간의 차별 구분하는 법 알려줄게. 20대가 영포티를 조롱하는 이유.
세 개 다 제가 관심 있는 주제긴 한데 하나 골라야 되나?
사회 뉴스에 떠 있는 거를 에이블의 시선으로 바라보자. 사실 기획 의도는 사회 뉴스에 떠 있는 거를 에이블의 시선으로 바라보자 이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몇 가지의 뉴스를 가져왔어요. 세 개거든요. 헤드라인만 읽어드릴게요.
네.
돈 되는 폐기물, 쓰고 버려지는 것들의 전성시대가 온다. 이게 헤드라인 하나.
그거 끌리네요. 그거 클릭할 것 같아요.
<laughs> 두 번째, 쉬었음 청년 40만 넘었다. 세 번째는 세대 간의 차별 구분하는 법 알려줄게. 20대가 영포티를 조롱하는 이유. 이 세 가지 중에 혹시 어떤 게 좀 더 이야기하기가 편하세요?
세 개 다 제가 관심 있는 주제긴 한데 그래도 순서로 보면 2번 가장 관심 있는 것 같아요.
네. 쉬었음. 그러면 쉬었음 청년에 대해서 그 에이블의 시선을 한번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첫째 직장이 30살에 일을 처음 시작해가지고 그게 어떤 느낌인지 많이 공감이 되는 것 같아요. 내가 쓸모없다라는 느낌이 지배적이고 다른 사람이 나한테 관심도 없고 우리는 인간적인 사회적 동물이니까 거기서부터 절망이 시작이 되면 그 다음부터는 자포자기가 되잖아요. 저는 30살에 시작했지만 그래도 운이 좋아서 뭐 쭉 올라올 수 있었지만 쉬었다라는 게 진짜 쉰 건 아니잖아. 강제로 기회가 없는 시대. 그게 저는 가장 좀 어려움이 있고 회사가 15년 차가 되면서 초점을 맞췄던 테마들이 바뀌기도 하고 추가가 되는데 저는 최근에 가장 정말 중요한 테마는 일자리. 근데 그 일자리도 양질의 일자리, 상호작용할 수 있고 배울 수 있는 문화, 이걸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 거기에는 꼭 젊은 친구뿐만 아니라 시니어분들 저는 포함하고, 근데 그거 어려운 작업인데 저는 그쪽 관심 많아요.
근데 영포티도 보니까 쉬었음 청년이랑 조금 이어지는 문제인 거 하기도 한 것 같아요. 영포티가 뭐냐면 젊은 척하는 40대를 조롱하는 일종의 멸칭이라고 일컫는.
젊은 척하는, 멸칭.
네.
영포티는 그러면 칭찬은 아니네?
칭찬은 아니에요.
예전에 어른 김장한가? 그거 다큐멘터리 본 적 있거든요. 그런 거 보면서 나이가 든 거가 뭐 잘못도 아니고 나이가 들면은 어른이 된다라는 거가 저렇게 고귀하면서 어렵다라는 거 저도 느끼고, 포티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50대, 60대가 되기 전에 40대는 그런 어른이 되어가는 것을 배워야 되는 마지막 10년인 것 같아요. 근데 그 배우지 못하면 50대, 60대가 되면 진짜 그냥 꼴통이 되는 것 같아요. 저도 사실 그런 두려움이 있긴 해요. 저는 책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한 7, 8년 전에는 책을 안 읽는 친구들, 우리 회사 구성원들 보면 이해가 안 됐어요. 어떻게 책을 안 읽지? 책을 안 읽는 저 친구들 내가 그러면 기대가 안 되는데? 근데 저는 마음이 5, 6년 전에 바뀌었거든요. 책이라는 수단은 제 때에 있어서의 친숙한 수단인 거고, 지금 저는 명확하게 믿는데 책이 아니라 누군가는 유튜브를 통해서도 저는 동일한 효과를 얻을 수 있다고 봐요. 영감 같은 거, 도전 정신. 저희 이제 그거 안 하잖아요. 회사에서 신입사원 옛날에는 8권을 읽고 독후감 다 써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 이제 안 해요.
자율적으로 그거는. 40대랑 50대가 되면 반드시 나보다 후배들을 키워주는 것에 이제는 더 많은 시간을 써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나이가 들면 들수록 우리가 의지해야 될 것은 이제 이 친구들이 미래 세대고, 이 친구들이 사회나 경제를 이끌어 갈 거고, 그것이 잘 되도록 저의 위치는 더 밑으로 내려와서 서포트를 해야 되는 거니까. 근데 이제 이거를 하진 않고 내가 이미 이뤘던 그게 뭐가 됐든 이제 한번 누려보자라는 생각이 되면 아마 이렇게 되지 않을까 생각해요. 근데 이분들도 사실 힘들었겠죠. 30대까지 얼마나 힘들었겠어. 그래서 이제 누려보자라는 건 저도 충분히 공감이 되는데, 뭐 누릴 건 누리되 결국에는 이 후세대를 내가 키우지 않고서 그것만 누리게 되면 어떻게 될지 진짜.
그래서 에이블의 시선은 영포티가 되지 않기 위해서 특권도 누리기도 하지만 후세대들을 위한 무언가 활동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보면 될까요?
좋은 어른이 좋은 어른이 되는 건 되게 어려운데, 좋은 어른이 되기 위한 연습이 40 때 해야 되지 않나 하고, 그것의 가장 큰 특징은 저는 친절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좋은 어른이 되는.
도우면 우리가 얼마를 도우겠어요. 사실은 세대가 다른데 우리 후배들이 말이 안 되는 얘기 하더라도 그건 아니야가 아니라 괜찮은 아이디어인데 한번 해보면 내가 도와줄게요. 이것도 저는 친절이잖아요. 그래서 결국에 영포티가 잘 모르겠지만 저도 이 현상을 좀 더 친절했으면 자산이 다른 건 어쩔 수 없잖아요. 그거 뭐 이 사람의 잘못도 아니고 죄도 아니고 솔직히. 근데 이제 그게 아니라 아마 왜 비판을 받는지 하면 최소한 겸손이나 아니면 그 친절함들이 좀 있지 않아야 될까 생각해요. 돈 되는 폐기물, 이거 반어법이기도 하고 딜레마기도 하고 사실 말이 안 되는 모순이잖아요. 그 모순을 지금은 그렇게 얘기했을 때 누구든 웃지 않는데, 이거를 5년, 10년 전부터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거가 저희 회사가 갖기를 원하는 역량이긴 합니다. 그래서 사회나 환경이 새로운 돈이 될 수 있다. 그리고 이런 것을 채굴하는 것이 나중에는 큰 갑이 될 수 있다. 옛날에 비트코인 하나로 사실 피자 먹는 거 어려웠거든요. 지금은 피자를 몇 개를 살 수 있는데, 그런 것처럼 환경이나 사회의 어떤 부분들이 사람들이 야 무슨 쓰레기가 돈이 돼 라고 말하는 거가 지배적일 때 누군가는 돈이 될 수 있어. 지금은 아닌데 5년과 10년 후만 봐봐. 그런 거를 볼 수 있는 거가 저희 회사가 보고자 하는 방향이고, 이거를 저희는 가설 기반의 시나리오라고 해요. 결국 우리나라는 인구 소멸을 직면하고 있어요. 일자리가 굉장히 없어지고 있고, 아까 뭐 영포티와 같은 여러 가지의 그 세대 간 갈등이 있을 거예요. 이게 가면 갈수록 해결이 되진 않을 것 같거든요. 더 심각해지면 반드시 사회나 우리의 주변의 이해관계자 여기에 문제를 풀기 위해서 엄청난 돈이나 아니면 뭔가를 만들기 시작할 거죠. 저희는 그거를 지금부터 미리 투자하자는 거고, 그거를 미리 투자하는 것을 저희는 바로 임팩트 투자라고 하죠. 지금 당장 뜨는 거에 들어가는 거는 주식 투자하는 것처럼 승산이 없어요. 저평가된 거, 하지만 반드시 언젠가는 사람들이 폐기물도 돈이 될 거야 라고 하는 시대가 올 확률이 우리는 높다고 생각한다면, 지금부터 폐기물에 대해서 뭔가 작업을 하는 그런 창업자들을 우리가 투자하고 같이 케어해 주는 거가 바로 임팩트 액셀러레이팅이라고 생각합니다.